여러분, 오리털을 빼는 기계로 이렇게 뺍니다. 컴프레셔 소리가 나서 잘 음성이 안 들릴 수가 있어요. 자, 이거 수선을 하기 위해서는 털을 빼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털 빼는 보이시죠? 이렇게 털을 싹 빼고 수선을 합니다.
자, 이렇게 털을, 이게 방수막이 돼 있어서 보호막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털을 싹 빼고 이거 이제 수선을 하고 털을 집어 넣을 거예요. 털을 집어 넣는 것은 지금 빨아들였죠? 이거의 반대 방향으로 또 털이 나옵니다. 이런 걸 생각해서 이거 몽클레어인데다 새 옷인데다가 이러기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참고하시고 준비가 돼서 수선도 하시면 여러 가지로 편합니다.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털 충전할 것은 이렇게 통 안에 이렇게 있습니다. 충전할 것은 이 털도 굉장히 좋은 털입니다. 90%짜리 구스털입니다. 여러분께서 참고하시고, 이거 넣을 때는 털을 그냥 아무렇게나 넣는 게 아니고, 잠깐만요. 예, 좌우 대칭이 맞아야 되니까 이거 전자저울입니다. 전자저울에다가 달아서 정확한 양을 넣어 드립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냥 대롱으로 뭐 대충 주먹구구식으로 이렇게 해서는 볼록하고 찌그러지고 이렇습니다. 이런 걸 생각해서 제대로 준비해 놓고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